네, 바로 솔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emorial and review the True Sons forces. They maintain this outpost. The True Sons will be a direct threat to the campus.
놋쇠 조건이 산탄 여섯 개를 다 맞춰야 되니까 진짜 근접한 플레이 해야 돼요. 얼만큼 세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Serious trauma detected.
무기 옆에 놋쇠 따로 적용된 표시는 안 뜨네요. 기타대라서 stack은 당연히 잘 쌓이고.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Got a visual on additional hostiles in the memorial compound.
오케이, 뭐 아직 큰 그건 안 보입니다.
They're moving south. There's a gate between you. It looks closed from here.
Agent, you'll need to find a way to open that gate.
자, 이제 돼지 잡을 때 좀 특이하게 나오는데, 오, 삼십만 나오네. 지립니다. 확실히 빵 그거 체력 많이한테 쓰니까 바로 티가 나죠?
Serious trauma detected.
산탄이 다 박히면서.
Vital signs critical. Agent incapacitated.
오케이. 아, 이게 완전 근접해서 쏴야 데미지가 확 티나네요. 원래는 그냥 이십만, 십만이었다가
Serious trauma detected.
근접해서 쏘니까 삼십만 이렇게 나오네. 오케이.
어우, 데미 종현병 그냥 녹는데요? 자, 이놈한테. 와, 삼십만, 삼십칠만 계속, 계속 들어가네. 약자만 터뜨리고 잡았을 경우 두탄창에 녹입니다.
All clear. I repeat, compound is all clear.
와, 이 대박인데?
That can't be all of them. Check the interior while I get Henry's people to maintain the perimeter.
이 샷건이 단점이 그렇다 할 딱 맞는, 어, 특수효과가 없었는데, 어, 정말 적합한 특수효과가 나왔습니다. 어, 이제 샷건이랑 소총 많이 쓰게 되겠는데요. 이번에 빌드 자체가 샷건이랑 소총 초점을 둔 템들이 나와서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엄청 근접해야 돼요. 이게 스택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완전 근접해서 쏘니까 데미지가 폭발적으로 나오네요. 그죠? 이제 저는 일방 오공인데 근접을 해야 되니까 데미지 어차피 폭발적으로 나올 거 한 이 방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Damn it. Intrusive have turned the memorial into a base.
삼십칠만씩 스택이 쌓이네. 와, 대박인데?
There's an area beneath you with increased security.
바로 빌드 설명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Isaac can't access data on
네, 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올드하는 디비전 투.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이번에 새로 나온 특수효과죠. 바로 놋쇠 효과를 이용한, 어, 샷건, 샷건과 기타대 빌드가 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시죠. 자, 놋쇠. 어, 이거 먹는 게 좀 힘들었는데 좀 팁을 드리자면 이 라이브러리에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 카운트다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작을 했는데 제작 두 번 만에 바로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작 두 번 만에 놋쇠 특수효과를 찾았고 그걸 바로 라이브러리에 등록해서 지금 에이씨에스 십이에 적용된 모습이고요. 어, 최소 여섯 개의 산탄을 적에게 적중시킬 경우, 어, 적중한 산탄 한 팔, 적중한 산탄 한 발당 다음 사격 데미지가 삼 퍼센트만큼 증폭되고, 아까 교전을 해봤는데 최대한 근접하게 쏘면은 데미지가 진짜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연말 샷건 에이씨에스 십이에다가 기동타격대 해가지고 쏘면은, 어, 장담하건대 순간 폭발 데미지는 엘모를 넘어설 거로 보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근접해야 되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위험한 상황이 좀 연출되기 때문에 방어도를 좀 추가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저는 일 방에 오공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동타격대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백 스택을 했는데, 어, 백 스택 아니고 절멸 빼고 방탄복 기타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충분히 스택 쌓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절멸 대신에 기타대 방탄복 하셔도 무방하다. 저는, 어, 백팩만 추가한 상태고, 절멸 어차피, 어, 잘 쌓이니까, 어, 절멸하셔도 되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고, 소생하엽의 방패, 화염방사병, 어, 샷건 추가를 했고요. 어, 근데 진짜 괄목할 점이 이번 샷건 특수효과가 그렇게 좋은 게 없었어요. 그랬는데 노세가 생겨서 정말 좋았, 좋습니다. 샷건 뭐 해봤자 근접전에 내가 동기화 같은 것도 하향을 먹어서, 어, 동기화를 잘 안 썼고 그랬었는데 정말 좋아요. 근접전에 내가 썼었고, 그거 아니면은 뭐 그 연속 타격도 괜찮았고요. 진짜 좀 딱 없었는데 노세가 생겨서 거의 샷건 쓰려면 노세, 어, 기본 샷건 쓰려면 거의 노세가 기본 고정 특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샷건 쓰니까 지금 전 연발 샷건이어서 절멸을 썼지, 연발 샷건이 아닌 경우에는 연발 샷건이 아니고 그냥 노세에다가 뭐 이런 뭐 그냥 슈퍼구공 같은 이런 거 썼을 경우는, 어, 절멸이 아니라 이제, 어, 새로 바뀐 위협전술, 위협전술에다가 그 방탄복에다가, 아, 백팩에다가 그 아드레날린 촉진 써가지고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사냥꾼의 경로 해가지고 그것도 될 것 같고, 저는 연발 샷건이니까 기타대, 그리고, 어, 방금 말씀드렸듯 연발 샷건 아닐 경우는 사냥꾼의 경로에다가 그 위협 전술에 아드레날린 촉진 이렇게 해줘도 충분히 딜뽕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차라리 이거는 완전 공격력 기준이라 방금 말씀 사냥꾼의 경로에다가, 어, 하셔도, 어, 카운트다운은 무조건 충분히 돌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꼭 강추드립니다. 노세. 어, 이거 특수효과 꼭 써보시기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추드립니다. 고맙습니다.